노마드 빨리 바꿔.
빨리 바꿔 올게.
빨리 바꿔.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나갔어.
노마드 바뀌었고 nice.
어.
준비되면 말해.
준비됐어. 칠까?
Go go go.
뭐지 캠 보더라. 조심해.
있다.
컷.
Nice.
나이스.
캠 밑에도 봐줄게.
네, 아케.
천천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해.
위에 발소리 들리거든?
아쿠아 복도 clear 아직.
잠만, 여기 핀테 쪽에 있었거든.
야 노마드 아쿠아 잠가줄 수 있냐? 기압탄 있어?
야, 잠깐만, 나 blue 쪽 clear하고 천천히 다시 시작할게.
저기 복도 창으로 해야 되는데.
아 씨발 복도 창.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복도창, 복도창.
아
우리 가방 <clears throat> 난간이다.
씨발 drop하는 게 아니었는데.
아, 지금 내가 간게.
야 돈다.
신기한 거.
확인.
야 알리비 영감 갔어 영감.
안 들어갔어?
어.
나 둘은 다 터졌어. 1번
어,
1층 하나 있던데.
30초야.
나 1층 하나 있어?
1번 30초, 1번.
1층 하나 쏘던데. 정확하게 어딘지 몰라.
나 콜링했어.
Calling 확인.
야 라이언 그냥 능력 쓰고 drop해서 디퓨저 먹자 그냥.
아쿠아 들어갈게.
확인. 나 last인데 그럼 능력이.
아 그냥 써 그냥 써.
오케이.
이거 해줄게. 콜링 해줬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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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디퓨저 먹어야 돼 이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야 흰개캠 내가 볼 테니.
그리지 마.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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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모나 4번 4번.
있어, 있긴 있어.
어. 야 그냥 빼라 빼라. 들어가 그냥. 아쿠아로 들어가 그냥.
봐야 될 것 같은데?
연막 니밖에 없다 지금.
뭐가
야 연막 도는 거 봐줄게. 아예 뒤도는 거 봐줄게.
치포, 치포. 어떤?
나 앞에 연막 깠어.
설 설 설 설. 설할 준비해봐.
아,
아, 깜빡.
나도 헤드 맞았다.
블루기다. Let's go.
15 seconds.
뒤로 거 없어.
10 seconds left.
후카, 후카, 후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또.
복도랑 후카.
5 seconds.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그런 거 조심.
4 last operator.
이거 어딨어?
블루.
피 뒤에, 기둥 뒤에, 기둥 뒤에.
저 옆에 있어. 아직 버틴다.
이거 펜트에 방패 끼고 하면 대기거든?
Blue 컷.
하이드가 지키고 있거든 저기.
펜트 방패 끼고 있는 거 조심해.
나 blue 잡았어.
방패 죽었다, 방패 죽었다. 집에서 한 번 더 쏜다.
얘거
집에서 더 쏜다.
아, 명자 먹을게.
야, 이거 복도. 얘 이게 티 나왔네. 아,
또 나왔다고?
응, 복도 나갔어. 내가 정보를 더 못 들었다.
흰개 cam 좀 봐줄 수 있나?
야, 복도캠 그대로. 복도 에거 그대로. 그대로 있어. Nice.
Nice.
또 닫았어.
외벽 10개.
어?
지프. 일단 외벽 열었어.
미라클 미라클 그 영화관 영화관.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한 명 빰 뒤 있는 것 같은데?
영화관.
아니다, 이거 침대 쪽에 있는 것 같아.
야, 밀자,
몰라?
침대 붙었다.
밀자, 밀자.
침대 위, 침대 머리 뒤, 침대 머리 뒤.
밀자, 밀자, 밀자.
해치 자리, 해치 자리.
Nice.
아닌데? 침대 아닌데.
Nice.
VIP 그 자리 사람 있는 거 봐봐. 그 자리. 나 주방 들어간다.
VIP 봐줄게. 기다려봐. 또 있다. 계속 또 있다.
기다려봐.
여기 와마이 가젯 있음.
You have located a bomb.
야, 2층 하나 그대로. 하나는 CC 들어갔어.
외벽 전기인데?
아, 드랍.
드랍 죽었고. 외벽 전기거든?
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라운지 하나 있는 거 아니야?
해줘.
그
뭘 해줘.
외벽 전기 깨줘.
외벽, 외벽.
알았어, 깨줄게, 기다려.
어.
1.
동계 컷.
Nice. 풍선 일벽, 풍선 일벽.
뭐야?
나 어떻게 살았노?
난 어떻게 살았냐? 나 방금 알탭 돼가지고.
야, 그대로 있다.
야, 외벽에 있어.
<laughs> 어딜 터지냐.
야, 문에 알리바 있었어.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얼마나? 어.
You located a bomb.
미라 있다, 야.
어, 아파. 역시 알리바이 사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와, 씨발, 야, 안 보였어! 와, 구핑이노. 안 보였는데.
You were last operator.
쪽방에 하나 있어, 쪽방에.
복도 쪽방 하나.
무기고 쪽방. 어.
하나 붙자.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복도 앞에.
무기고 굿자리, 굿자리, 의자 쪽.
복도 앞이었어.
You were last operator standing.
Nice. 개였어.
나이스.
아, 짝방인가?
Last 어딘지 몰라.
드론 있냐?
드로잉해서 천천히 하면 될 듯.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머릿속에 폭발했었는데.
어? 나 왜 여기
샌드위치, 샌드위치. 야, 외벽 쪽으로 갔어.
샌드위치 아직도 있어?
아니야, 국자리로 옮겼어.
샌드위치?
엎드려 있는데? 자리 엎드려 있다.
어!
내가 왜 이해해줘야 되는 거지?
이해해줘.
리얼 해줘.
이게 좀 말하세요, 좀. 아이.
리얼. 목소리가 개미 새끼 마냥 뛰어들어가서 오는 거잖아.
어? 왜 갑자기 두 명이 나오네.
어디 있는데?
사이트.
사이트.
알려줘! 다 무기고에 쌓여있는 것 같은데 이거?
와.
로비 나왔다.
Last.
발키리 로비 나왔어. 발키리 컷. 발키리 컷.
Nice.
발키리 내 위치 아는 것 같았는데 혹시 카메라 있나? Red. Red 컷.
이거 밑에서 해줘야 되는데? 밑에 쳐줘야 돼. 일단 드론 볼게. 트로피에 드론 났어.
봐주는 중.
아, 깨졌어 바로.
흰개 컷.
흰개 컷. 오케이, 바로 열게.
오씨 뭐야 이거.
어디야?
어디야? 방패디 방패디.
아,
갑방.
함지 발견돼?
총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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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워든이다 last.
까비.
다락방 다락방.
왼쪽
다락방이 어디야? 여기?
그 통로 방패. 통로 방패.
여기 바로 붙어있다.
제 워든이야 근데. 워든이야.
알아.
네, 왼쪽 거기 방패.
왼쪽 방패 있거든. 어 거기 여기.
Nice.
그래도.
짤.
아, 캅칸 그 흰 통로에서 쭉 지나가는 복도 있잖아. 거기다 세 개 다 깔아놨어.
Nice. 빵서 뒤지.
그 세 개 깼어요.
라이언 아까 본 쪽에 nice.
어 소리.
이용.
그런 좀.
기다려. 드론 해볼게.
빨개 빨개 아래 하나.
빨개 아래.
빨개 록 빨개 록. 내려왔고 다시 흰개로 올라가는 중 록.
오케이, 서재복도.
빨개 3번 cam 놔뒀어요.
빨개 3번 cam 확인. 빨개 clear 지금 없어요 아무도.
빨개 오면 얘기해줄게. 내가.
나 이거 시니스
그냥 바로 되겠다.
서재 복도 있다, 서재 복도.
빨개 clear. 아직 안 올라와.
방패 있고 1mm에.
빨개 사운드도 안 들려. 안 올라와.
지금 서재 쪽 안에 들어온 거 같아.
칵테일 바 하나. 나 이거 시니스 드랍함.
뭐 발려있는 것도 없다.
너 피아노 안에 뭐 없어?
러컷.
피아노 1mm만 조심하면 돼.
짝방 한 명, 짝방 한 명.
화장실 쪽 하나. 화장실 쪽 하나.
나 흰개 올라가 볼게.
화장실 하나, blue sheet 하나.
오케이.
1mm 1mm 1mm.
1mm 오케이.
1mm 짤.
아, 화장실?
아니야, 칵테일 카지노 칵테일.
blue sheet, 어우.
칵테일 라운지. 칵테일 라운지. 아. 로테이션 쪽이었는데.
설 박아봐 이거.
어, 박아 박아.
아, 패스 패스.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nice.
Drop the defuser.
살려줘. 언더 언더.
어, 뭐야, 짝방 짝방. 야, 짝방 왜 있어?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반대 사이트는 짝방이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니 진짜 짝방은 왜 들어가 있어 씨.
맞네.
이해를 못하겠다 이거.
홍 박사님.
홍홍홍. 씨발 개딸피다.
Must recover the defuser.
두 명.
샤워실 하나.
Someone exposed you.
가방방이 두.
확인. 오, 천체 계단.
에? 오 진짜?
어디냐?
몰라 지금. 이거 살려줘야 되는데. 와 씨발 창문에 박아놓은 건 처음 봤다. 이 새끼 안에서 나와가지고 씨발.
You have located a bomb.
야, 하나 1층 가봐.
격자 하나 있어.
아니 뭐 어떻게 알아?
You have dropped the
아니 뭐야? 야, 1층 카카 1층 카카 1층.
책장 하나.
카카 서재 카카 서재.
어제야.
어, 서재야. 였던 침대 쪽인가 보인다.
아 빨개.
아이고.
아 줌했어야 됐는데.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다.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시간 많은, 시간 많은.
아, 작업실, 작업실이야, 작업실이야, 작업실이야. 작업실 입구, 작업실 입구.
수고.
좀 맞았다. 고길, 고길 왜 디비전 없냐?
얘 계속 앞에 봐. 뒤 본다 이제. 왼쪽에, 왼쪽이야.
왼쪽, 왼쪽, 왼쪽.
Nice.
컷.